안녕하세요. <laughs> 이거 방송 나와도 돼요?
그래. 아, 나와도 되잖아.
아니요. <laughs> 아, 방송 안녕하세요.
네, 야, 나오면 어때?
<laughs> 네.
아, 일로 인사해, 뭐.
<laughs> 이게 어색할 수도 있어요.
아니, 아니, 저 마스크 벗고. 몇 명 없어.
<laughs> 등심, 살치살, 멍튀기, 앞치살. 이제 불능하고 고기는 먹으려고 합니다.
야, 내 감성으로 해줄게, 감성으로.
어떤 감성이요?
시골 감성 해줄게.
시골 감성이요? <laughs> 아, 감성까지 유튜브 각까지 뽑아주신다.
시골 감성 이제 나온다.
시골 감성 나와요? 사장님 몇 시간 유튜브 촬영하니까 이제 완전 거기 익숙해졌음. <laughs> 와, 하늘 색깔이 진짜 이뻐요. 하늘 색깔. 이야, 이것도 테이블? 의자?
이게 나 이제 고기 구워야 되니까.
아, 어머.
이거 찍어서 먹어봐.
사장님 먼저 드세요. 먼저 먹어봐요.
그 소주 좀 줘볼래?
아, 소주? 아, 소주 한 잔 하면
그렇지.
와, 완석하게?
아이씨, 그 짐승이냐?
<laughs> 야, 제대로 먹는다. 뭐 넣어요?
두 개 해야 되겠다.
아, 두 개? 또 넣고? 아, 마늘 넣고?
딱 놓고.
그 다음에? 아.
아, 오늘 하루 수고했다.
아, 수고했습니다. 와, 맛있어요? 어때요? 무슨 맛이요?
참기름을 좀 더 하면 더 맛있겠다.
아, 참기름? 아, 부드러워요? 고기 냄새 나와요? 육즙 나와요? 고기, 아, 육즙 없어요?
이건 육즙 없어.
고기 어때요?
아, 뭐야? 먹어봐, 내가 줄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, 여러분. 이런 거 보이죠? 이런 거 찍고 이거 먹으면 돼요?
마늘하고 같이 먹어야 돼.
마늘?
어, 여기 의성이지.
아, 마늘 싫어요.
여기 의성이야.
아.
마늘하고 같이 먹어야지. 아, 이거 끝맛이 더 맛있어. 다 먹고 난 이후에.
엄청 쫄깃쫄깃해요.
<laughs>
오.
뒤에 고양이 왔다 갔다 하네.
와, 맛있어요. 저는 멍튀기 처음 먹어봐요. 아, 이 양념은 진짜 맛있다.
근데 이거 진짜 오늘 생고기 신선하거든. 아, <laughs> 야, 아까 그냥 사갖고 왔으면, 야, 맛있는 거 못 먹을 뻔했네.
야, 역시. <laughs> 사장님. 사장님 최고.
예.
<laughs> 아, 진짜 아까 사장님이 진짜 거기 맛있는 생고기는 줬다고 하니까.
야. 그 부장님이 여기도 한번 찍어가지고.
참기름. 오, 이렇게 보여요, 여러분?
생고기 신선하니까.
보이죠?
응.
아, 이거 의성 마늘거든요. 의성 마늘.
그러니까 이거.
<laughs> 소주 먼저 먹으면서. <laughs> 아, 사장님 소주 먼저. 아, 이렇게 먹어보니까 진짜 맛있어 보이네.
아우.
<laughs> 아, 진짜 잘 드신다. 와, 어때요? 무슨 맛이요? 더 맛있어요? <laughs>
10도 지나야 돼.
아, 씹어야 돼요, 씹어. 아, 안주 죽이네. 아, 맛있게 드세요.
어, 한국말 엄청 잘한다.
응.
<laughs> 이거 배 좀 봐봐.
어, 잠깐만.
배 좀.
아니, 아까 배추 크기를 보여줬어?
네, 엄청 커요. 오, 뭐요?
자, 이걸로 해, 이걸로.
어떡해요?
더 귀여운 거.
고기 넣고? 뭐, 이거는 그냥 쌈장이랑.
여보, 더 귀여우니까 더 작은 거 하고.
이거.
잠깐.
이거 고기를 참기름장에 하면 더 찍으면 더 맛있어.
이거 쌈장이랑 찍어서 먹어도 맛있네.
맞아, 맞아.
응. 나 고기 될 뻔했어.
아니, 고기
사장님 유튜브 먹방 나보다 더 잘해. <laughs>
아니,
감사합니다. 사장님 먹여주시고 재워주시고 일도 주시고.
일 줬어?
아, 내일 사과 따려고요.
아,
<laughs>
내일 사과 10개도 안 나는데?
10개? 10박스 아니고?
아, 이거 봐.
<laughs>
봤어? 고기 상대? 와. 아, 고기 잘 구워신다.
나 좀 더 익어야 돼. 이 불에 하면 맛이 없어.
맞죠?
응.
까매가지고.
그렇지.
저 고기, 네.
그 원래 물 좀 뿌려줘야 되는데 잘하네.
음,
배웠어요. 고기 구우는 거.
음.
이거 고기, 이 숯불는 고기는 구우기 어려워요. 아, 맛있겠다. 얘가 배고프나 봐.
다나,
냄새가 나잖아. 고양이도 알거든.
<laughs> 야, 여러분, 얼마나 맛있길래 냄새, 고양 새끼가 여기는 왔어.
김장에서 내려, 알았지?
이리 와, мя우.
고양이 새끼 아니고 고양이 어미야.
어,
<laughs> 고양 새끼.
자, 이거 먹어 이제.
아, 먹어, 지금.
이거 자르지 말고 먹어.
여기
와.
세 분, 응, 8만 명?
이거 먹어봐. 찍어.
와.
지금 신경 쓰지 말고 찍어. 괜찮아.
아, 육즙이 진짜.
나중에.
끝나지?
아, 끝내준다. <laughs> 술 준비했어요?
같이 했어, 조금.
<laughs>
술 없네? 잠깐만 있어봐.
아니, 지금 밖이야, 여기.
이거 소금만 찍어볼게. 소금만.
숯불에 또 고기 굽고 있어.
와.
하나, 둘, 셋. 어. 두 개씩 먹는 거야, 이거는 이제.
네.
<laughs> 멍튀김 이렇게 맛있는 거 몰랐다.
맞지?
네, 베트남 사람이 생고기 못 먹어요.
음.
지금 우리 애들하고 다녀왔어.
안녕하세요.
다음 아빠 하나 줘, 일로 와.
<laughs> 따이님이다. 나와도 되죠?
응, 나왔어. 언니는 엄청 유명한 유튜버야.
<laughs> 아니.
이거 지금 엄청 유명해.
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 하고.
이름이 뭐예요?
저 다윤이요.
다연이? 다윤.
다윤.
다윤. 이모 이름 린.
린?
린. 베트남 이름.
저번에 봤지 한번. 못 봤나? 아빠 보여줬잖아 유튜버. 안 보여줬구나.
안녕하세요. 아들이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다윤.
이 의자 갖고 와. 응. 할게요.
망고 갔다 와야 되겠다.
네.
이거.
음.
네. 이거는 롯데마트고 이거는 나트랑에서 사는 거.
보자.
이거 맛있어요.
감사해요. 음.
<laughs>
와,
아니, 유튜버보다 더 유튜버야. 이거 보여주는 거 봐봐.
아니 이거, 야 이거 베트남 가면 이거 한번 사봐요.
<laughs> 그거는 나트랑 망고요.
나
여기서
맛있는 거, 맛있는 거.
드라마고.
다현아 여기 와서 이거 먹어봐.
<laughs> 이름이 뭐예요?
아유.
옥태윤이요.
옥태윤? 태윤 몇 살이에요?
13살이요.
13살.
우리 집에는 딸은 아들 같고 아들은 여자 같아.
응. <laughs>
옥태윤이요. 13살이야. 다현이 몇 살이야?
나 11살. 몇 살?
이모는 30살. 누나, 언니 30살. <laughs> 이모리지. <laughs> 이모. <laughs> 아, 이모, 이모.
이모지.
근데 이모가 아니라 언니인 것 같아.
그래, 맞아.
오!
네.
우리 다현이가 세상을 좀 아네.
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로 린이 언니라고 불러도 될 것 같아.
응, 맞아, 맞아.
아니 그렇게 부르는 게 더 편할 것 같아.
사회생활 잘 됐네. <laughs>
아니 내가 잘 가르쳤네.
아빠 나한테 가르친 적 없잖아.
그러냐?
나중에 베트남 가족 여행 와요. 가족 여행. 아빠 안 바쁠 때.
난 늘 안 바빠.
아빠는 항상 안 바빠요.
<laughs> 미치겠네. <laughs> 아빠 항상 안 바쁘대.
아야.
아,
딱 5초만 더 있으면 된다. 하나, 둘, 여보, 쌈 준비해.
바빠. 혼자서 바빠. <laughs>
자 봐라. 와, 씨.
오, 고기 진짜 맛있겠다.
자, 니 거 이만큼. 아우, 아 뜨거, 씨.
우와, 잘 구우신다.
아 뜨거. 이렇게 하니까 억수로 뜨겁네.
망고. 먹어봐.
여보, 진짜 잘 익었다.
오.
우와, 냄새 진짜 좋아.
망고? 응.
아니 아빠 고기를 이렇게 구워놨는데 망고 얘기를 하고 있어.
우와, 맛있겠다.
와, 아니, 야 소고기
나는
뭐 하는 거야?
<laughs> 그 유튜브 할 때 그 ASMR.
ASMR이라고.
야, 오늘 날 웃기네. 야, 오늘 아빠는 한 3시간 했나, 4시간 했나? 4시간 만에 이제 조금 입이 터진 거야. 얘는 그냥 타고났구만.
<laughs> 맞아, 맞아. 아빠는 지금 3시간 촬영하고 나서 지금은 익숙해지고.
그래, 이제, 그냥 막 신경 안 쓰고 그냥 맛있게 먹는데.
<laughs>
야, 너는 뭐, 야, 설마 이럴 줄 나 상상 못 했네. 먹어봐, 근데 고기.
난 내 꿈이, 내 꿈이 유튜버라고.
그래, 다현아. 니 꿈 얘기하지 말고 일단 고기 먹게 가만히 있어봐. 일단 고기 먹을 때 좀 가만히 있어봐. 여기 뭐 배고픈 이모도 있고 뭐.
망고가 맛있는 거 어떡해.
아빠랑 똑같네. <laughs> 아까 아빠도 그렇게 했는데.
쫄깃하다.
응.
다현이 아빠 같은 남자한테 시집 갈 거냐고? 아니.
아니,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바로 아니냐? 아니, 서운한데? 그래도 생각을 좀 할 줄 알았더니.
아니. 아니.
남자친구 있어요? 없어요.
어?
<laughs> 아, 왜? 요즘 애들 남자친구 있어요.
말도 안 돼.
좋아하는 남자.
아빠.
<laughs>
아니냐? 딸이 시집 가면 내 와이프를 뺏기는 것 같아.
아, 딸 시집하면.
그러니까 그렇게 느끼.
아, 얘는 지금 나이가 시집이 가는 나이 아니잖아요.
근데 얘가 남친구 사귀면 내가 약간 반 정도 뺏긴 것 같지.
그렇게 하니까 남자친구 있으면은 절대 안 알려줄 거예요.
그 남친구 있으면 야, 일로 와.
딸면.
이름 뭐냐?
야, 그럴 거잖아.
어?
왜 그러는데.
<laughs> 거봐, 싫어하잖아요.
아빠가 그만큼 속상하다고.
<laughs>
다현아, 네가 좀 알아줘.
내가 만약에 남자친구한테 갔는데 내가 영원히 안 돌아오는 것도 아니잖아.
맞아요. 바꿀 수도 있잖아요.
그러니까 뭐 헤어질 수도 있는 거잖아.
맞아요. <laughs>
헤어질 수도 있고 만약에 결혼해서 아예 안 오는 것도 아니잖아.
<laughs>
가끔씩 올 거잖아. 아빠 손녀 갖고 싶다며. 손자도 갖고 싶다며.
<laughs>
그러려면 결혼을 해야 될 거 아니야.
큰일 났다. <laughs> 큰일 났다.
아니, 근데 속상한 건 속상한 거지 뭐.
결혼을 몇 살 하고 싶어요?
얘 이제 초등학교 4학년인데 너무, 야, 너무 그 질문 자체가 좀 뭔가 좀 잘못된 거 아니냐?
<laughs> 아, 미치겠다.
얘 초등학교 4학년이야.
<laughs> 아.
엄마 몇 살 때 결혼했어?
시끄러. 다현아, 씨. 다현아.
<laughs>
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, 알지?
엄마 몇 살 때 결혼했어?
다현아, 그렇게 말하면 안 된다고. 다현아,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, 알았지? 엄마 성인 돼서 했어.
4살?
저 24살에 결혼할래.
아, 너도 진짜 웃긴다.